마하 오. 이 속도라면 서울 상공을 가로지르는데 불과 몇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거친 파도 소리만 들리는 동해의 칠흑 같은 바다, 그곳에서 생사를 가르는 건 화력이 아닙니다. 바로 눈입니다. 지금까지의 바다는 깜빡이는 눈을 가진 자들의 세상이었습니다. 기존의 레이더는 삼백육십 도를 감시하기 위해 빙글빙글 돌아야만 했습니다. 레이더가 뒤를 보는 그 찰나의 순간, 적의 미사일은 이미 우리 함정의 심장을 겨누고 들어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한계가 아니라 승조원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도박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우리는 눈을 깜빡이지 않습니다. 최근 진수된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함정 한 척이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겉보기에는 매끈한 탑 하나만 덩그러니 솟아있는 기이한 형태. 하지만 이 배의 진정한 정체를 아는 주변국, 특히 동해를 마주한 일본의 해상전력 관계자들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들이 수십 년간 쌓아올린 해상 레이더 기술의 아성을 우리가 단숨에 따라잡다 못해 어떤 면에서는 압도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저 기묘하게 생긴 탑 안에 무엇이 들어있길래 미니 이지스함이라는 별명까지 붙은 걸까요? 왜 일본의 최신형 호위함 모가미급조차 이 배 앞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바다 위의 감각기관을 완전히 새로 쓴 충남급 호위함입니다. 사실 우리 해군의 지난 역사는 시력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과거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함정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울산급부터 시작해 비교적 최근의 함정들까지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함교 위에 어지럽게 솟아있는 수많은 안테나와 센서들입니다. 마치 고슴도치처럼 삐죽삐죽 튀어나온 이 장비들은 우리가 기술이 부족해서 겪어야 했던 서러운 흉터와도 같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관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계식 회전 레이더의 비극이라고 부릅니다. 기존의 레이더는 삼백육십 도를 감시하기 위해 물리적으로 빙글빙글 돌아야 했습니다. 레이더가 앞을 보는 동안 뒤는 텅 빈 맹점이 됩니다. 그 짧은 이 초, 삼 초의 공백. 현대전에서 마하 오 이상의 초음속 미사일이 날아올 때 이 몇 초는 영겁의 시간과 같습니다. 적의 비수는 바로 그 찰나, 레이더가 뒤통수를 보는 순간을 노리고 날아듭니다. 그런데 더 뼈아픈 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다 건너 경쟁자들은 이미 눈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일찍이 이지스 시스템을 도입하며 고정형 레이더의 위력을 맛봤고, 그들의 최신 호위함들 역시 스텔스 형상을 갖추며 우리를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천리안을 가지고 바다를 누빌 때 우리는 여전히 고개를 좌우로 바쁘게 돌려야만 하는 근시를 앓고 있었던 셈입니다. 물론 우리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해외의 선진 레이더를 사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장기 이식 거부 반응입니다. 남의 나라 기술로 만든 레이더와 국산 전투체계를 억지로 연결하려다 보니 시스템끼리 충돌이 일어납니다. 마치 남의 팔을 이식했더니 내 신경계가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장이 나도 마음대로 뜯어볼 수가 없습니다.
핵심 소스코드가 블랙박스에 잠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리 한번 하려면 해외 기술자가 입국할 때까지 몇 달을 부두에 묶여 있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국방의 주권이 달린 문제였습니다. 한국은 아직 멀었다. 그냥 검증된 외국산 써라. 주변의 비아냥과 내부의 패배주의가 연구원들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수많은 전파가 서로 간섭을 일으켜 아군 함정의 눈을 멀게 하는 전자파 간섭 현상은 해결 불가능한 난제처럼 보였습니다. 연구실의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밥 먹을 시간도 아까워하며 모니터와 씨름하던 엔지니어들의 눈은 만성적인 충혈로 붉게 물들었고, 잇따른 테스트 실패에 현장에는 고성 대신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습니다. 반도체 강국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도 정작 군함의 눈은 외세에 의존해야 하는 이 모순, 우리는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남의 눈을 빌려 쓰는 건 이제 끝내자. 우리가 직접 사 개의 눈을 동시에 뜨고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괴물을 만들자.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해군 역사상 가장 무모하고도 대담한 도전, 한국형 통합 마스트 개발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게 탄생한 결과물, 충남급 호위함은 바다 위에 떠있는 거대한 진화의 증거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단연 선체 중앙에 우뚝 솟은 통합 마스트일 것입니다. 과거의 함정들이 온갖 안테나를 주렁주렁 매달고 있는 모습이 마치 정리되지 않은 수술실 같았다면 충남함의 마스트는 매끈하게 다듬어진 최첨단 의료 스캐너와 같습니다. 이 매끈한 외형 속에 숨겨진 첫 번째 충격적인 기술, 바로 사면 고정형 다기능 위상배열 에이에스에이에이 에스에이에이 에스에이 레이더입니다. 생물학적으로 비유하자면 이것은 뒤통수에도 눈이 달린 것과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경쟁 모델인 일본의 모가미급 호위함이나 기존의 레이더들이 여전히 기계적으로 회전하며 삼백육십 도를 감시할 때 발생하는 미세한 사각지대, 즉 시각적 마비 구간이 충남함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동서남북 사 개의 면에 박힌 레이더 소자가 영 점 영영일 초의 쉼도 없이 동시에 하늘과 바다를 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음속의 오 배로 날아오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시대에 적을 일 초 먼저 발견한다는 건 단순히 먼저 보는 게 아닙니다. 생존 확률을 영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끌어올리는 유일한 동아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 개의 눈을 동시에 켜두는 만큼 전력 소모량이 막대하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엔지니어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력 관리 기술로 이 에너지 하마를 완벽하게 길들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눈의 시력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핵심 소재가 바로 질화갈륨 기술입니다. 반도체 강국 코리아의 디엔에이가 군사기술과 만났을 때 어떤 폭발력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체입니다. 기존 레이더가 흐릿한 엑스레이 사진이라면 질화갈륨 소자를 사용한 충남함의 레이더는 초고해상도 엠알아이와 같습니다. 이 레이더는 거친 파도 속에 숨어드는 적의 잠수함 잠망경은 물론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날아오는 스텔스 전투기, 심지어는 야구장 관중석에 떨어진 골프공만한 크기의 물체까지 식별해냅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소재 기술력을 우리는 과감하게 실전 배치된 군함의 눈에 먼저 이식해버린 것입니다. 이를 통해 충남함은 단순한 호위함이 아니라 전장을 지배하는 정보의 포식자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눈이 좋아도 주먹이 느리면 소용없지 않을까요? 적의 미사일이 우리의 일 차, 이 차 방어막을 뚫고 들어온 절체절명의 순간 충남함은 최후의 면역 체계를 가동합니다. 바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입니다. 과거 우리는 이 기술이 없어 미국의 팰렁스 시스템을 비싼 돈을 주고 사와야 했습니다. 고장이 나도 미국 부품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했던 그 설움을 기억하십니까? 이제는 다릅니다. 국산화율 백 퍼센트를 달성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이는 마치 인체의 반사신경처럼 작동합니다. 적의 미사일이 함정에 닿기 직전 분당 수천 발의 텅스텐 탄환을 쏟아부어 미사일을 공중에서 가루로 만들어버립니다. 물리적으로 삭제해버리는 것이죠. 사거리가 다소 짧다는 태생적 한계가 있지만 최후의 골키퍼로서 이보다 든든한 존재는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짧은 시간 안에 일본을 따라잡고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었던 걸까요? 충남함은 이제 단순히 바다를 지키는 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더 이상 기술 종속국이 아님을 선포하는 거대한 스피커입니다. 하지만 충남함이 가진 진짜 공포는 겉으로 보이는 강철이나 레이더 성능에 있지 않습니다. 이제 시선을 거친 바다 위에서 냉정한 계산기가 두드려지는 경제의 영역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충남급 호위함의 등장이 갖는 진짜 의미는 대한민국 조선업의 체질이 근육노동에서 두뇌 산업으로 완전히 진화했다는 증거라는 점입니다. 과거 우리가 배를 수출할 때는 두꺼운 강철을 용접해서 만든 튼튼한 껍데기를 파는 것이 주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충남함은 다릅니다. 이 배 한 척에 들어가는 비용의 상당 부분은 선체가 아니라 바로 그 눈과 뇌에 해당하는 레이더와 전투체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경제의 혈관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거대한 군함이 심장이라면 그 심장을 뛰게 만드는 건 수천 수만 개의 부품을 공급하는 중소기업이라는 모세혈관입니다. 과거 핵심 센서를 수입에 의존했을 때 우리가 배를 한 척 건조할 때마다 막대한 혈액이 해외 업체의 통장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일명 국부 유출의 동맥경화였습니다. 하지만 충남함의 국산화 성공으로 이제 그 핏줄은 구미와 창원, 용인의 우리 중소기업 단지로 힘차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낙수 효과가 우리 땅 안에서 도는 것입니다. 또한 방산 수출은 단순한 일회성 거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 주치의 계약을 맺는 것과 같습니다. 해외 국가가 우리의 충남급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건 향후 삼십 년 동안 우리에게 부품을 공급받고 우리 엔지니어에게 수리를 맡기며 우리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번 우리 시스템이라는 항체를 이식받으면 다른 나라의 장비로 갈아타기 힘든 락인 효과가 발생합니다. 배 한 척을 팔았을 뿐인데 그 나라의 해군 전력이 우리 산업 생태계에 편입되는 것입니다. 물론 위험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반도체 수급 불안정이나 원자재 가격 폭등은 언제든 이 정교한 공급망을 위협하는 바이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치솟는 건조 단가와 납기 지연 리스크를 경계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교 테이블에서의 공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과거 우리가 일본이나 미국의 레이더 기술을 구걸할 때는 부르는 게 값이었고 우리는 그저 처방전을 기다리는 힘없는 환자였습니다. 안 판다, 기술 이전은 불가하다라는 통보를 받으면 억울해도 돌아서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독자적인 처방전을 쥔 의사의 위치로 올라섰습니다. 너희 기술 안 줘? 그럼 우리 거 쓴다. 이 한마디를 할 수 있는 힘. 이른바 가격 수용자에서 가격 결정자로의 신분 상승. 충남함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것은 단순한 안보가 아니라 콧대 높은 선진국들과 대등하게 협상할 수 있는 강력한 면역력인 셈입니다. 수십 년 전 우리는 남들이 쓰다 버린 낡은 배를 고쳐 겨우 바다로 나갔습니다. 기술이 없어 남의 장비를 비싼 값에 사오고도 고장이 나면 외국 기술자의 처분만 기다려야 했던 서러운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이제 우리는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우리만의 눈으로 한반도의 바다를 삼백육십 도 감시합니다. 충남함은 단순한 쇳덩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은 안 된다라며 비웃던 세상의 편견을 보란듯이 깨부수고 우리 엔지니어들이 피와 땀으로 써 내려간 자주국방의 선언문입니다. 이제 주변국들은 우리를 경계의 눈초리로 올려다봐야 할 것입니다. 일본의 모가미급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없는, 아니 오히려 더 예리하게 다듬어진 우리의 기술력이 그 증거입니다. 평화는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압도적인 힘으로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바다는 우리가 지킵니다. 가장 날카로운 창과 가장 밝은 눈으로 말이죠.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그 가슴 뛰는 여정을 끝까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십시오. 저는 더 강력하고 더 충격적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